안녕하십니까, 강동원 변호사입니다. 이거는 저희 의뢰인께서 직접 상담을 요청한 사안인데요. 간단하게 사실관계를 말씀드리면 지역주택조합 분양권이 있었는데 이제 저희 의뢰인께서 지역주택조합 분양권, 그러니까 지역주택조합 가입계약을 하신 거죠. 이제 있었는데 자기는 그때도 세대주였어요. 그런데 아버님이 이 우리 의뢰인도 모르는 사이에 이제 본인이 이제 아버님 본인이 세대주로 하고 이제 이 의뢰인은 세대원으로 바꿨다가 다시 또 4개월 후에 이제 아버님이 다시 세대원으로 가고 이 우리 의뢰인은 세대주로 바꿔놓은 거예요. 왜 그랬냐 물어봤더니 아버님이 세대주여야지만 청약할 수 있으니까 청약하려고 했던 모양입니다. 아들 도장 본인이 갖고 있으니까 찍어서 말 했는 모양이에요, 이제. 그랬고 그러다가 우리 의뢰인께서 그 가입계약상 이제 그 조합원 지위를 이제 승계시키려고 이제 매도한다 그러는데 승계시키려고 서류를 조합에 넣으니까 오, 당신은 세대원이 아니었던 기간이 있으니까 안 돼요 라고 한 겁니다. 그리고 내년 즈음에 이제 바로 입주한다고 합니다. 이게 올해 이제 두 달밖에 안 남았죠. 이제 두 달도 안 남았죠. 한 달 남았죠. 이제 입주한다고 하는데 어떡하냐 라고 해서 이제 상담이 왔어요. 그러니까 본인은 지금 지역주택조합 가입자 자격을 유지하면서 누군가가 이제 이 조합은 잘 되는 조합인 모양입니다. 이제 사업이 잘 진행되는 조합인데, 그래서 이제 이거를 승계받고 싶어 해가지고 넘겨주려고 했더니 조합에서 말하기를 당신은 한 4개월 정도 중간에 세대원이 아니었던 기간이 있으니까 조합원 자격을 상실하고, 그러니까 조합원이 아닌 사람이 어떻게 조합원 자격을 승계시켜주냐, 안 된다, 뭐 이렇게 된 상황입니다. 이거는 사실은 이제 보통 지역주택조합은 조합원이 아니고 싶고 낸 돈 돌려받고 싶고 이렇게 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거는 이제 난 조합원이 되고 싶다 이렇게 말하는 건데요. 그건 수분양자 지위, 수 받을 숫자에서 이제 내가 분양받을 수 있는 지위를 확인 청구를 조합에 소송할 수가 있습니다. 하게 되면 인정받으면 이제 내가 조합원 지위 인정받게 되고, 뭐 그 상태에서 분양을 받아도 되고 누구한테 넘겨도 되고 이제 이렇게 하면 되는 건데, 이 쟁점은 이제 아버지가 자기도 모르는 사이 도장을 가지고 찍었다는 건데, 사실은 판사들 잘 안 믿죠. 이제 아들하고 아버지가 이제 특수한 상황이 아닌 한 도장을 갖고 있기도 쉽지가 않고요. 그러니까 이제 아들이 성인일 때, 그리고 그거를 그냥 몰래 찍고 다시 했다는 것도 아들이 몰랐다는 건 잘 믿지 않습니다. 근데 특수한 상황이 있을 수 있으니까 입증을 해야죠. 이제 따로 살았다든가, 도장을 따로 맡겨놓고 아버님이 다른 뭐 사업을 할 때 아들 도장을 미리 찍었다든가, 뭐 그런 것들을 입증을 해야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설사 세대원으로 바뀌었다고 하더라도 세대주가 아니라 세대원인 경우는 지역주택조합의 조합원이 될 수 없다는 조항은 대법원 판례상 단속 규정이라는 판례가 있어요. 단속 규정은 뭐냐면 법 규정이 있다고 하더라도 그 법 규정 위반했을 때 그 위반한 행위가 바로 무효가 되는 게 아니라 그냥 행정적 뭐 제재, 뭐 과태료라든가 어떤 쟁제가 주는 거지 그게 무효가 되지 않는다는 규정이 단속 규정인데요. 그 반대는 강행 규정이죠. 이제 그 위반하면 무효가 되는 게 어떤 규정이 강행 규정인지 단속 규정인지 정하는 거는 법원 결국 하긴 하는 겁니다. 근데 이게 단속 규정이라는 판례가 있어요. 그러면은 이게 세대주만 지역주택조합 조합원이 될 수 있다는 규정은 단속 규정이니까 뭐 나는 이제 세대주 내가 내 의사로 한 게 아니니까 바뀐 게 아니다, 무효라고 주장할 수도 있고, 이게 바뀌었다고 하더라도 그 내가 세대원이었다 세대원이었다가 다시 세대주 돌아오는 거는 뭐 법 위반이긴 한데 그건 단속 규정이니까 나중에 내가 뭐 과태료를 해도 뭐 하든 그건 알아서 할 일이고, 내가 조합원의 지역주택조합으로부터 그 분양을 받을 수 있는 수분양자 지위는 있다라고 주장해서 승소하게 되면은 그걸 가지고 이제 인정을 받고 이제 넘길 수가 있는 거죠. 이제 그렇게 진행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가끔씩도 아니고 최근에 그런 경우가 많아요. 이제 지역주택조합 문제가 많은데 되는 경우들도 있어요. 그런 경우들에 이제 뭐 중간에 이제 세대 잠깐 뭐 이사를 가가지고 내가 이 동네 벗어났다가 이사 다시 들어온다든가 뭐 이렇게 세대주가 바뀌었다든가 뭐 해가지고 이제 지역주택조합 그 이제 가입자 지위를 인정 못 받는 경우가 있는데, 그때는 수분양자 지위 확인 청구해가지고 승소하게 되면 바로 받을 수 있으니까, 또 그 사이에 조합이 분양계약 진행해버리면 어떻게 해요? 잔금 받고 어떻게 하는데 그때는 가처분하면 됩니다. 이제 내가 수분양자 지위 확인 가처분 청구해가지고 일단 인정받고, 그러면 이제 인정받은 상태에서 모든 계약 다 진행하고 나중에 승소하게 되면 그대로 하면 되는 거니까, 이런 사안은 정리하셔가지고 전문 변호사한테 도움을 받으시면 아마 해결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